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곳 돈바스 아레나에서 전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도움 말씀 임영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모든 경기가 그렇지만 오늘 경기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레알과 레알입니다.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레알의 오늘 선발 출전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데사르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카르바할과 테오 에르난데스가 풀백을 구성하고요. 가레스 베일과 손흥민이 측면을 노리겠습니다. 그리고 최전방 원톱 스트라이커가 골을 노립니다. 레알의 오늘 선발 출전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데사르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리오 퍼디난도와 라파엘 바란이 중앙 수비를 담당하고요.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자, 계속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상대 진영에서 결과물을 만들 수 있어야죠. 테오입니다. 다시 마테우스에게 코만, 주드 벨링엄. 아, 때리나요? 들어갔어요. 경기 초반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마테우스. 자, 공간이 많은데요. 음바페, 골문 앞입니다. 아, 키퍼의 반응이 정말 빨랐습니다.
야, 골키퍼 오늘 빈틈이 느껴지지 않거든요. 어떻게든 골문을 방어하고 있어요.
킬리안 음바페, 마테우스에게 코만, 벨링엄. 아, 흐름 좋아요. 살려야죠. 자, 주드 벨링엄 깊게 나옵니다. 자, 끝나지 않았어요. 자, 볼 걷어냈습니다. 주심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PK입니다. 오, 끝이 아닙니다. 옐로카드 경고입니다.
박스 안에서는 조금 더 안정된 수비가 필요한데요. 마지막 판단이 좀 아쉽죠.
오, 성공합니다. 페널티킥 끝까지 잘 보고 때렸습니다. 찰하놀루, 테오, 비비안, 더브라위너 점점 깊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멋진 가로채기예요. 어드밴티지로 공격 이어갑니다. 앙리, 주드 벨링엄, 앙리 가로챘어요. 드리블 좋습니다. 전진합니다. 쿠만, 로타어 마티우스. 패스를 이어가면서 수비수들의 빈틈을 살핍니다. 스미스. 아, 그대로 골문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스톤스, 케빈 더브라위너, 찰하놀루, 손흥민 잘라냅니다. 에드윈 반데르사르, 티에리 앙리, 쿠만, 로날드 쿠만. 자, 이제 올라가야죠. 자, 레알 전방으로 한번 올라가죠. 여기서 기회를 살리지 못하네요. 비비안, 가레스 베일, 케빈 더브라위너, 다니 카르바할. 레알, 아, 이거 턴오버죠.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공격이 결국 막힙니다. 비비안, 찰하놀루, 더브라위너, 앙리, 카르바할, 가레스 베일, 손흥민. 손흥민의 공을 빼앗습니다.
존 스톤스, 케빈 더브라위너. 다시 한번 공을 찾아와야겠는데요. 자, 양팀 오늘 턴오버가 많습니다. 집중해야죠. 로날드 쿠만, 킬리안 음바페. 이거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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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밖으로 처리합니다. 골키퍼 손흥민, 테오 에르난데스, 카르바할, 더브라위너. 자, 돈바스 아레나에서 함께하고 계신 전반전. 자, 이렇게 하프타임으로 넘어갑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아, 레알이 전반전에 점수차를 크게 벌렸거든요. 유리한 상황입니다. 자, 레알 공격하기 위해 올라갑니다. 더브라위너. 아, 주변에 동료가 있는데요. 손흥민! 들어갔어요. 날카롭게 꽂힙니다. 아, 수비가 느슨해진 틈을 노렸나요? 멋진 중거리포. 티에리 앙리. 꺾을 필요 있습니다. 벨링엄. 자, 골대 앞 음바페. 왔어요. 한 골을 더 보탭니다. 자, 한 골 차와 두 골 차. 확실히 체감이 다르죠. 패스미스가 나옵니다. 티에리 앙리. 자, 이 공간을 내주면 안 될 텐데요. 볼 흘렸습니다. 마테우스, 앙리, 킬리안 음바페 공 달고 전진합니다. 조리치 앙리! 골! 추가 득점이 나옵니다. 자, 경기를 그야말로 지배하는군요. 손흥민, 케빈 더브라위너. 자, 있어요. 지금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면서 공격 실패합니다. 로날드 쿠만, 스미스, 쿠만, 조리치.
테오 에르난데스, 더브라위너. 전달되기 전에 가로챕니다. 벨링엄, 킬리안 음바페, 테오. 공격권 넘겨주는 레알. 조리치 앙리, 멋진 블로킹. 아, 다시 한번 기회예요. 테오 에르난데스, 손흥민. 자, 가나요? 갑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손흥민에게 테오입니다. 더브라이너가 맞습니다. 아, 공격이 실패로 돌아갑니다. 앙리, 주드 벨링엄, 음바페, 레알. 아, 이건 턴오버죠. 자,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자, 카르바할 공따냈습니다. 압박 성공합니다. 더브라위너, 테오 수비 뒷공간 뿌렸어요. 그대로 먹힙니다. 더브라이너 올렸어요.
Will the owner of the blue car registration BG04DOM please take your lights off?
아, 아직 있습니다. 있어요. 수비수들이 집중력이 좋네요. 좋은 수비였습니다. 느슨한 패스가 들어갑니다. 슈팅! 결정적인 블로킹! 경기 종료까지 15분이 남아있습니다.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키퍼 없어요! 들어갑니다. 자, 골문이 비어 있었죠. 키퍼가 자리를 비운 대가를 치릅니다. 스톤스, 테오, 더브라위너, 테오 에르난데스, 손흥민 받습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스코어상 한 골을 만회합니다. 자, 시간은 너무 부족해 보입니다만 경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공 잃었어요. 자, 이제 경기는 남은 시간 5분입니다. 스톤스, 공을 향해서 전진합니다. 인터셉트, 공수가 전환됩니다. 로날드 쿠만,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아, 공 뺏겼습니다. 인저리 타임 1분입니다. 파고드는데요. 감각적인 발리골입니다. 그대로 골망을 흔듭니다. 자, 쉽지 않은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원정팀의 승리로 오늘 경기 마무리.